찬양은 삼백칠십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칠십 장입니다. 내 안에 있는 나에게 땅 근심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아멘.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하 오 장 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오 장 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함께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헤브론에서 올라온 후에 예루살렘에서 처첩들을 더 두었으므로 아들과 딸들이 다 다윗에게서 나니 예루살렘에 그에게서 난 자들이 이름은 삼무와 나답과 입할과 엘리수아와 네벡과 아비야와 이스라엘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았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을 찾으러 다 올라오매 다윗이 듣고 요새로 나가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이미 이르러 르바임 골짜기에 가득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가 블레셋 사람에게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시되 올라가라. 내가 반드시 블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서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이 부활 거기서 그들을 치고 다윗이 말하되 여호와께서 물을 흩음같이 네 앞에서 내 대적을 흩으셨다 하므로 그곳 이름을 부활. 거기서 블레셋 사람들이 그들의 우상을 버렸으므로 다윗과 그의 부하들이 치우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다시 올라와서 르바임 골짜기에 가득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니 이르시되 올라가지 말고 그들 뒤로 돌아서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그들을 기습하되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곧 공경하라. 그때 여호와가 너보다 앞서 나아가서 블레셋 군대를 치리라 하시니라. 이에 다윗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행하여 블레셋 사람을 쳐서 게바에서 게셀까지 이르니라. 아멘. 음, 이곳에 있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 축복이 함께하길 바랍니다. 우리는 삶에서 크고 작은 전쟁을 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문제는 신앙의 연륜이 쌓일수록 승리의 비결과 경험이 쌓여야 하는데 대부분 같은 지점에서 또 무너지고 넘어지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삶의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을까요? 오늘 어, 본문, 오늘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승리의 비결을 찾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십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에 보면은 다윗은 헤브론에서 예루살렘으로 천도한 후에 첩과 아내를 통해 많은 자녀를 낳습니다. 이는 다윗의 왕가가 점점 번성했음을 보여줍니다. 예루살렘에서 태어난 자녀는 모두 열한 명으로 이 가운데 솔로몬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로써 다윗의 나라가 앞으로 그의 후대까지 안정적으로 이어질 조건이 준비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현재뿐 아니라 미래까지도 준비하시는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다윗은 시작할 때는 자식, 자신 혼자로 이렇게 도망가는 그런 신세였었는데 하나님께서 그에게 이제 무리의 우두머리가 되게 해주셨고 또, 어, 유다의 왕이 되게 해주셨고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해주셨고 이제 곧 그 지역의 그 근동에, 어, 영향력을 미치는 그런 왕으로 하나님께서 지경을 넓혀주시는 것을 보게 되어질 것입니다. 칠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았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을 찾으러 다 올라오매 다윗이 듣고 요새로 나아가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이미 이르러 르바임 골짜기에 가득한지라. 아멘. 숙적 블레셋은 다윗이 이스라엘 왕이 되었음을 듣고 다윗과 전쟁을 하려고 르바임 골짜기에 모입니다. 다윗이 유다의 왕으로 있을 당시에는 전혀 위협이 되지 않은 그런 존재였는데, 그러나 이스라엘을 통일시키는과 더불어서 그러한 다윗을 간과하면은 문제가 될 것을 안 블레셋은 많은 군대를 이끌고 다윗을 항복을 받으려고 쳐들어온 것입니다. 다윗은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내적으로 안정과 번영을 이루었지만 여전히 전쟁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삶의 전쟁이란 것이 저희들 가운데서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특별히 저희들은 경쟁이 심한 한국 사회에 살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삶의 전쟁 가운데 더 민감하고 또 그것에 대해서 승리하기 위해서 늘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데요. 그러나 그러한 승리에 하기 위해서는 꼭 크리스찬으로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비결이 필요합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이 바로 십구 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가 블레셋 사람에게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시되 올라가라, 내가 반드시 블레셋 사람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네, 그렇습니다. 다윗은 블레셋과 싸워야 하는지 그리고 승리할 수 있는지 하나님께 먼저 물었다는 것입니다.
사울도 하나님께 의지하며 기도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사울이 의지하는 그러한 것과 다윗이 하나님께 의지하는 것은 차이가 있었습니다. 사울은 자신의 뜻을 먼저 세운 다음에 하나님께 의지했습니다. 전쟁터가 벌어지면은 전쟁터에 나가서 하나님께 도움을 구했던 그러한 모습이었다면 다윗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 이 전쟁 시작할까요 말까요? 먼저 하나님께 그 전쟁에 대해서 묻고 또 그러한 것을 또 그 전쟁에서 승리할 것인지에 대해서도 묻고 나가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런 차이가 있었던 것입니다. 다윗은 먼저 하나님 뜻을 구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주권이 오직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인정한 것입니다. 이에 하나님은 블레셋을 완전히 다윗의 손에 넘기셨다고 넘기시겠다고 말씀하시며 승리를 약속해 주셨습니다. 신앙의 여정에서 먼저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먼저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의 뜻을 구함을 통해서 어, 여러분의 삶이 어, 다윗처럼 조금씩 조금씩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어, 더욱더 이렇게 지경이 넓혀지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을 어, 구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러한 은혜를 어, 자신의 개인적인 생각으로 어, 그냥 밀고 나가는 경우들이 없잖아 어, 있을 수 있습니다. 저도 그런 적이 있었거든요. 너무 힘들어서, 너무 괴로워서 하나님께서 이 지경을, 이러한 모습을 허락해 주셨는데, 근데 그런 여러 가지 이유로 묻지도 않고 어, 옮길 때가 있었습니다. 결과는 뻔합니다. 어떤 결과였을까요? 하나님에 의지하지 않고 한 저의 결정이었기 때문에 결국에는 밑바닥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에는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될 그런 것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쌓아왔던 여러 가지 수십 년의 수고들이 다 이제 무용지물이 되고, 처음부터 시작할 때는 참 난감하고 또 곤욕스럽고 참 힘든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반면에 하나님의 뜻을 쫓아서 힘들고 어렵지만은 쫓아서 나가게 되어진다면 그 순간에는 좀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하나님의 뜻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나가게 되어진다면 조금씩 조금씩 또는 어떤 경우에는 더욱더 이렇게 크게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시고 또 축복해 주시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곳에 있는 성도 여러분들, 하나님 뜻을 쫓아서 나가게 되어지면은 저희들의 지경이 차츰차츰 넓어지고 또 깊어지고 또 확대되어지는 걸 보게 되어집니다. 그것을 믿고 늘 하나님 뜻을 쫓아 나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바알, 바알 브라심에 이르러 거기서 그들을 치고 다윗이 말하되 여호와께서 물을 흩음같이 내 앞에서 내 대적을 흩으셨다 하므로 그곳 이름을 바알 브라심이라 부르니라. 거기서 블레셋 사람들이 그들의 우상을 버렸으므로 다윗과 그의 부하들이 치니라. 다윗은 바알 브라심에서 블레셋을 쳐서 승리를 거둡니다. 그리고 블레셋 군대를 물을 다윗 흩는 것처럼 수월하게 이겼다고 어, 감사의 고백을 하면서 후에 그곳 이름을 바알 브라심, 즉 흩으시는 주라는 뜻으로 부르게 합니다. 다윗이 믿고 고백한 하나님은 그 어떤 강한 군대도 그저 물처럼 흩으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순종했더니 물, 물처럼 흩으게 하나님께서 도와주셨던 것을 보게 되어지고 또 그렇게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맞선다면 세상은 너무 크고 위협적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힘을 의지해서 대적들에게 나가게 되어진다면, 우리의 삶의 그러한 전쟁터에 나가게 되어진다면 오늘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주셨던 그러한 승리의 그러한 은혜가 우리들 삶 가운데 있을 줄 믿습니다. 전쟁을 하게 되면요, 여러분도 잘 알게 되겠지만 어, 자신도 큰 피해가 있고요, 또 승리하더라도 자신도 많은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것이 그러한 전쟁입니다. 근데 이번에 벌어진 이 다윗과 그 다음에 블레셋과의 그 전쟁은 전혀 다른 국면의 전쟁이었습니다. 다윗에게는 아무 피해가 없는, 물을 그냥 가르는 것처럼 쉬운 전쟁이었습니다. 이것은 엄청난 성과의 전쟁입니다. 그 이유는 뭘, 뭐라고요? 하나님께서 도와주신 전쟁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되어진 것입니다. 우리들의 삶 여정 가운데서도 하나님 도와줄 때에 그러한 우리 삶의 전쟁은 놀라운 하나님 축복이 있습니다. 삶의 전쟁을 했는데요, 아무 피해 없이, 아무 어려움 없이 상대방이 저희 편이 되어지는 그런 놀라운 전쟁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 블레셋 군대가 다시 쳐들어옵니다. 이때도 다윗은 다시 하나님의 뜻을 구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하나님의 지시에 순종하여 블레셋과 전쟁에서 승리했습니다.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시되 올라가지 말고 그들의 뒤로 돌아가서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그들을 기습하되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곧 공격하라. 그때에 여호와가 너보다 앞서 나가서 블레셋 군대를 치리라 하신지라. 이십오 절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다윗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행하여 블레셋 사람을 쳐서 게바에서 게셀까지 이르니라. 사울에게는 철저히 침묵했던 하나님이 다윗에게는 친히 전쟁의 전술까지 주셔, 알려주셨습니다. 또 다윗의 전쟁이 곧 하나님의 전쟁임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신명기 삼 장 이십이 절 말씀에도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하였노라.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의 전쟁에서 우리보다 앞서 싸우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그분의 방법대로 순종하여 날마다 승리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전쟁에서 승리함으로 다윗이 이스라엘 영토가 넓어지고 어, 또 그의 지경이 확대되어지는 것을 보, 보게 되어졌습니다. 이곳에 있는 우리 효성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들께서도 음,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함을 통해서 여러분의 삶의 지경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욱더 확대되어지고 넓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어, 통일된 이스라엘의 왕이 된 다윗에게 블레셋이라는 큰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골짜기를 가득 메운 블레셋 군대를 보고도 두려워 떨지 않았습니다. 승리의 비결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소년 시절부터 늘 하던 대로 하나님의 뜻을 물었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 순종했습니다. 이 승리의 비결을 우리도 삶이라는 전쟁터에서 온전히 실천하여서 하나님의 은혜를 늘 체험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또 승리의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저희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저희들은 늘 연약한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이 옆에 계시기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에 저희들 담대하며 나갑니다. 주님, 저희들에게 힘 더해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다윗처럼 온전히 하나님께 시작부터 끝까지 의지하며 나가는 저희들 되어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저희들의 삶의 그러한 여정과 또한 삶의 전쟁 가운데에 다윗처럼 늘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저희들이 나가는 그러한 여정 가운데에 지경이 넓혀지는 은혜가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영적인 지경이 확대되고 더 높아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 더욱더 영광 돌릴 뿐만 아니라 이 땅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에 있어서 귀하게 쓰임받는 저희들 되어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더욱더 기도하며 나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함께해 주셔서 기도의 지경이 더욱더 넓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간구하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는 영광이 될 뿐만 아니라 저희들이 속한 공동체에는 평화로 임하는 역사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저희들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런 나라가 이 땅 가운데에 아버지 더욱더 확대되어지고 이 땅 가운데에 온전히 이루어지는 은혜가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 하나님 아버지, 이 지역에 많은 영혼들이 있습니다. 그 영혼들을 주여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상 가운데 있는 영혼들 불쌍히 여겨 주셔서 그 우상을 다 정리하고 다 치워버리고 주님께 나와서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영도 지역에 은혜 베풀어 주셔서 아버지 영적으로 그런 깨끗한 지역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영도가 이 땅에 있어서 귀하게 쓰임받는 그러한 영적인 그러한 지역으로 아버지 거듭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성도들 가운데에 하나님 큰 은혜 베풀어 주십시오. 나이로 인해서 육신의 연약함으로 인해서 하나님 아버지 예배하기를 소망하지만, 더욱더 기도하기를 소망하지만 아버지 그 자리에 나오지 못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건강함을 허락해 주시옵시고, 주님께서 아버지 정말 기도할 때마다 맑은 정신으로 아버지 기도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그런 은혜를 하나님 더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 기도할 때 저희들이 심령 가운데에 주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힘있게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할 것들이 생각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케 하여 주시옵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러한 그 말씀, 그러한 깨달음을 쫓아 온전히 순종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저희들 삶 가운데 더욱, 더욱더 풍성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렸고 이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